때문에 우리 생명 살아났습니다. 그 위대하신 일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은혜 잊어버린 것들 용서하여 주옵소서. 자아 바꿔먹은 것들 용서하여 주옵소서. 그 껍데기들을 다 벗겠습니다. 말씀 앞에 위선들 기만들 다 벗겠습니다. 자기라는 이 더러운 것들 다 하나님 깨겠습니다. 깰 수 있도록 주의 손에 얹어졌을 때인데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. 끌려가겠습니다. 말씀으로 힘주시고 또 은혜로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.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자아를 죽여나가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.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. 그 선하심과 지혜로 인해서 아버지의 그 사랑으로 인해서 높임과 영광과 경배를 홀로 받으시옵소서. 이렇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 너에게 더할 것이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것도 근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겠습니다. 내 주님께 다 맡겨드리고 주님만 찾겠습니다. 아버지, 우린 주님 한 분만 더 원합니다. 그 위대한 영혼의 일에, 생명의 일에, 그리고 섬김의 일에 우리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선지자를 섬기면 선지자의 상을 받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 모두에게 동일한 상이 베풀어지기를 소원합니다. 예물드린 손길에 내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100배, 60배, 30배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되 하나님 주께서 주신 것으로 마음껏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들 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음받을지어다. 나음받을지어다. 회복받을지어다. 치유될지어다. 더러운 귀신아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. 회개한 영혼들마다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. 주의 평강이 덮일지어다. 주의 은혜와 영광이 덮일지어다. 머리를 들어주시는 내 주님을 찬양합니다. 가난한 자를 드시는 내 주님을 찬양합니다. 슬픔 대신 기쁨 주시는, 소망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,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홀로 받으시옵소서. 지금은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더 주님만 더 섬기기 위해서, 내 주님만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이 모든 자아들이 더 벗겨지기를 소원하는 종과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지금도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